주말 밥상 챌린지, 직접 기른 루꼴라, 반숙란, 아보카도의 환상적인 조합을 소개합니다. 신선한 재료로 차린 건강하고 맛있는 한 끼를 함께 만들어 보세요. 5위입니다. 맹다혜씨네작은텃밭 루꼴라 와일드 500g. 신선함이 가득한 루꼴라를 8,000원에 만나보세요. 쌉쌀한 풍미가 입맛을 돋우는 특별한 채소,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신선한 가농 1 플러스 등급 반반대란, 촉촉한 반숙란과 고소한 구운란을 29세트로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즐기는 건강한 간식, 지금 바로 11,900원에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고소함 가득한 맛을그리다 아몬드슬라이스 500g. 넉넉한 양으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아요. 지금 바로 11,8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싱싱함 가득한 프리미엄 아보카도 대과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59% 파격 할인을 통해 최상급 아보카도를 푸짐하게 즐길 기회입니다. 건강하고 맛있는 아보카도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홀넛 패키지 팬시 1세트. 견과류의 풍성함을 즐겨보세요. 13% 할인가로 121,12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견과를.